안녕하세요. 퍼씨엠 스튜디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퍼씨엠 스프레이 페인트 트레이너라는 도장 시뮬레이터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퍼씨엠 스프레이 페인트 트레이너는 도장이라는 기술을 처음 접하는 교육생에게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기초적인 도장 기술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돕는 솔루션입니다. 컨텐츠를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도장을 체험할 수 있는 페인팅, 도료와 용제의 희석 비율이나 에어브러쉬 사용법 등을 배울 수 있는 수업, 그리고 사용자가 시뮬레이터를 사용하면서 쌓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을 해주는 사용자 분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동차 파트 중 하나인 후드를 도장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용하기 편한 파트 높이를 설정한 다음 시작 버튼을 눌러 도장 체험을 시작합니다.
프라이머 코트를 올려주세요.
본 시뮬레이터에서는 primer, base coat, clear coat 도포를 체험할 수 있으며 좌측에는 테스트 시트와 에어브러쉬 설정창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공압과 분사각도, 분사량을 쉽게 조절하여 도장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숙련도와 취향에 따라 설정값을 조절하고 테스트 시트에 도포해 볼 수 있으며 테스트 시트 상단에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 설정값 재조절 이후에 테스트를 바로바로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사 시 용제의 증발로 발생하는 증발열을 쉽게 볼 수 있는 열분포도 옵션을 활성화하여 보다 편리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프라이머 코트를 도포합니다. 다른 코트를 도포할 때에도 마찬가지이지만 균일한 양의 도료가 일정한 속도와 방향으로 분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라이머 코트 작업은 다음 도장층의 접착력 향상과 표면 평활화를 위하여 이전과 동일하게 설정값들을 맞추어 준 후 분사합니다.
베이스 코트를 올려주세요.
베이스 코트는 프라이머 코트보다 도료가 묽은 편이기 때문에 한 지점에 과하게 분사할 시 물방울처럼 덩어리가 생기거나 표면이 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 작업보다 더 조심히 균일한 양과 방향으로 분사합니다.
마지막으로 clear coat를 올려주세요.
Base coat 도포가 끝났다면 상단의 다음 버튼을 눌러 다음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Clear coat 작업은 마지막 단계로서 도장면의 부식과 내구성 향상을 위해 진행하는 작업입니다. 본 작업을 진행할 시에는 무엇보다 온도와 습도가 일정해야 합니다. 온습도가 일정하거나 적합하지 않은 곳에서 본 작업을 진행할 시 공기 중에 존재하는 수분 혹은 미세먼지가 도장면에 달라붙어 함께 마르게 되어 백화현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도장 작업이 완료된 다음 피드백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각 도장면별로 열분포도, 작업시간, 분사량, 작업 경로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완료된 작업은 분석 탭에 기록되며 리플레이 또한 자동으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통계표를 통하여 추후에 자신이 어떤 파트를 작업할 시 가장 실수가 많았다거나 얼마만큼의 시간이나 도료가 사용되었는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퍼씨엠 스프레이 페인트 트레이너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추후에 다른 파트의 도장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